네, 안녕하십니까. 권일용티비의 귀염둥이 보조 셜록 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권일용입니다. 오늘도 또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소위 N번방.
네, 요즘에 또 이슈가 많이 되죠. 그,
아, 이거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저는 솔직히 좀 잘 몰라요, 그 사건이.
운영자라는 놈이 약점을 잡아가지고 그 여성들을 자기 노예처럼 아주 성적인 착취를 하면서 그거를 방송을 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이 방송 내용이 정말 우리 그 이 개인 방송에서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끔찍한 행위를 시키고 상당히 많은 칠십만 원, 백만 원 이상의 돈을 내면서 가입을 해가지고 그걸 보는 사람들이 무려 이십육만 명이 지금 어?
아,
가입되어 있다. 이것이 지금 밝혀졌잖아요.
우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야, 나는 진짜 충격적이에요. 이십육만 명은 우리가 이십육만이라는 숫자를 지금부터 센다면 몇 시간이 걸릴지 몰라.
그쵸.
근데 그 많은 인원이 공범이라고 나는 보거든요.
어마어마해.
그래서 이, 이 N번방 소위 이 사건은 어, 진화된 살인사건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왜? 연쇄살인범도 정말 자기 어떤 것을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살해하잖아요.
네,
이것들도 이놈들도 그 자기가 돈을 벌고 어떤 만족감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 한 여성, 한 삶을 완전히 파괴해버리는, 응?
그쵸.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시킴으로 해서 정말 회복될 수 없는 심리적인 파괴를 하는 이런 그 감정적 폭력이 이거 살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별도 안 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성숙하지 못하는 미성년자들을 상대로.
그렇죠. 그리고 더 이제 나쁜 것은 그 굉장히 사회 이면에서 돌봐주지 못한 취약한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약점을 교묘하게 잡아가지고 그걸 돈을 내가 어떤 많이 벌게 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그 속여서 소위 그 점차 점차 이제 그 수렁에 빠지게 만들어가지고 그런 행위를 시키는데, 피해자들, 피해 여성들은 내가 볼 때는 이게 그 어줍지 않은 무슨 심리치료 이런 것으로 해결이 안 돼요. 정말 심각하게 삶이 파괴된 사람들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거는 살인에 준하는 범죄로 처벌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직 처벌이 내려지진 않았죠.
지금 이제 재판을 아마 계속 하고 있고 그 공범 관계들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지금 계속 밝혀지면서 어, 또 다른 지금 검, 검거되지 않은 유사한 범인을 또 추적을 하고 있고 아마 이것들이 빨리 이제 검거가 되기를 바라는데요.
네.
물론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행위들 자체도 한 사람의 삶을 파괴한다는 측면에서 반드시 없어져야 될 범죄이긴 하지만, 이걸 보는 사람들이 왜 공범이라고 저는 생각하냐면, 그러한 성적인 어떤 그, 어, 비이성적인 행위들의 자극은 머물러 있지가 않아요.
네.
아, 아, 그치.
그래서 조금 더 큰 자극, 조금 더 큰 자극을 계속 추구하게 되어 있어요.
심리적으로. 음,
성적인 자극은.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지금까지 보아오던 그 정도의 자극에서 그냥 만족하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지.
좀 더, 더.
이제는 정말 사람이 끔찍하게 뭐 그 훼손되고 사망하는 이런 지경까지 이를 가능성이 있어요. 외국에는 포르노 필름들이 돌아다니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쵸.
이게 나오는 이유가 이 자극들이 발전해 가기 때문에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초창기에 이 N번방도 어, 조사 내용들을 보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 조금 이렇게 수위가 높고 막 그냥 이런 단계들을 거쳐가면서 빠른 시간 안에 완전히 인간이 삶이 파괴되는 이런 그 행위까지 이어졌잖아요. 이 자극은 계속 발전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차단이 되어야 되고, 어, 그 살인, 네, 살인과 같은 처벌.
처벌을 해야 된다.
이건 특별법이 제정이 돼야 돼요. 이 법이 못 따라가면 안 돼요.
어,
그래서 외국에는, 미국은 심지어 아동 포르노를 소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최하 십 년입니다. 이 십 년이 엄청난 형량이에요.
어, 어, 그쵸.
지금 한국으로 친다면, 어, 뭐 법정에 대한 얘기들 논란이 너무 많아서 제가 생략하겠지만, 보통 살인범죄 일어나도 십오 년까지 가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고의적인 살인이 아닌 경우에는 사람의 목숨을 어찌됐건 빼앗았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 정도의 형량인데, 아동 포르노물 소지한 것이 십 년이다.
어,
이게 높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 십 년 이상을 처벌하더라도 걔네들은 그걸 가지고 정말 실행하거나 아동을 정말 끔찍하게 해칠 가능성이 충분히 내포되어 있다.
살인해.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식을 시켜야 된다. 이게 이 살인만큼 어, 똑같은 어, 이런 행위다.
그럼요. 그럼 살인 못지않은 행위고, 이거는 어떤 그 처벌만 가지고 물론 해결될 일은 아닙니다만, 처벌이 지금 이 N번방 사건도 사실 보면 적용 법률을 엄청나게 지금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음, 지금 이런 게 처음이라
음, 이게 처음이기도 하지만 적용할 수 있는 정말 이 행위에 비해서 적용, 처벌할 수 있는 그 형법상의 또는 특별법상의 어떤 법률상의 어떤 그 처벌의 수위가 형편없이 낮아요.
법이 만들어진 법이. 아,
이거 뭐 거의 초창기에 그런 일들을 저질러 갖고 체포된 게 제가 알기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형사였거든요. 이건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와, 말도 안 되는 거네요, 진짜.
강력한 처벌도 필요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게 그 보는 자들도 다 공범이라고 하는 사회적 논의가 반드시 저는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 이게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으로 조금 이렇게 인터넷이나 이런 쪽으로 참 좋은 취지로 만들었는데 또 이렇게 또 생각하다 보면 이렇게 좋은 취지가 이렇게 또 악영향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많죠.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음과 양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 음이 그 밝음의 많은 양들을 다 지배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 아까 몇 만이라 그랬죠? 이십 몇 이십육 나쁜 놈들.
이십육만 명의 이 공범자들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그런 그 이십육만 나쁜 놈들은 처벌을 하고 이십육만 권일용 티비 구독자가 되시면 또 그건 좀 좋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놈, 그놈들 이십육만 원 필요 없고.
그러니까 우리한테 이십육만 차라리 그런 놈들이 이쪽으로 왔었어요.
에이, 너무 그러지 마. 우리가 열심히 하면서 살다 보면 되겠지.
아쉬워서 그런 거죠. 저희 조, 좋은 취지에 또 이런 범죄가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걸 저희가 알려주는 이런 분들이 한 백만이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그렇죠?
셜록권이 내가 만난 지난 이백 년간 처음으로 좋은 말을
아, 감사합니다.